안녕하세요. 주변 지인분들 중에서 분명히 토지 투자를 굉장히 잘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아무리 좋은 상가가 나오던 아파트가 나오든지 간에 무조건 토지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발생시키는 수익도 굉장히 많은데, 오늘 그 고수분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그 방법을 한 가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토지를 매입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앞으로 개발 계획이 있는 위치를 선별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입한 이 차익분은 안정적인 수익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주변이 3년 후에 개발이 완료됐을 때 그때는 시세가 분명히 올라갑니다. 거기에 대한 미래 가치분까지 추가적으로 수익을 발생시키는 거죠. 지금 확보할 수 있는 안정적인 수익과 미래에 대한 투자 수익이 더해져 굉장히 많은 투자 수익이 발생됩니다. 그 고수분들이 탐낼 만한 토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주변 분양가는 130만원에서 150만원의 분양을 현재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 시세는 약 130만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토지는 내수읍 내수리 266의 3번지에 위치한 땅으로 평당 97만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사업 면적은 2762평으로 총 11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벌써 2개 필지는 계약이 됐고요. 1개 필지는 가계약 상태에 있습니다. 제가 분양 중인 10번 필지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분양 면적이 154.6평이고요. 분양 금액은 1억 4,900만 원입니다. 이 금액은 평당 97만 원이 분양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금액이고, 주변 시세 약 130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 2억 원입니다. 벌써 차익이 5,100만 원이라는 시세 차익이 발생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 비율이 높아요. 2억인 토지도 대출이 50%를 잡으면 1억이 나오고요. 저희 토지 대출 금액이 9,680만 원이 나옵니다. 실투자 금액이 5,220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다른 토지의 경우 매매 금액 2억에서 대출 1억 발생되고요. 거기다 실투자 금액 1억이 되는 거죠. 고수분들은 이자만큼의 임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가를 가장 먼저 따집니다. 그래서 분양받은 직후에 임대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주변 공인중개사분들께 매물을 등록하게 됩니다. 발생되는 이자는 임차인들의 임대 수익으로 충당할 수 있어서 이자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는 겁니다. 이자 부담 없이 시세 차익을 온전히 내 수익으로 만들게 되는 게 부자들의 투자 방법입니다. 이제 현장에서 공사 중인 모습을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공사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부지는 허가도 맡아드리고 토목공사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입하시면 추가적으로 들어갈 비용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 그런 토지입니다. 특히 사업자분들한텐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임대료 많이 부담들 되시죠? 그런데 저희 토지 한 필지 구입하시면 대출 이자 비용이 한 36만원 정도 발생이 돼요. 그러면 지금 내고 계신 임대료보다 아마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주변 분양가보다 30만원에서 50만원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어서 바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미래 수익분도 확보되어 있죠. 현장에서 청주공항이 내려다 보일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주공항 주변으로 에어로폴리스 1차, 2차 단지들이 모두 준공이 됐고요. 청주시에서는 올해 2월 28일 날 민간 활주로 계획을 확정을 했고요. 사업 비용은 총 1조 5천억 규모로 2029년까지 준공할 예정입니다. 지금 임대료 내고 있는 거를 저희 에어로폴리스 2차 부지로 이전하셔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거죠. 10번 부지가 154.6평에 총 분양금액 1억 4,900만 원이고요. 대출은 9,680만 원까지 가능하고 실제 투자 금액은 5,240만 원 정도면 가능한 부지입니다. 사업을 하시다가 3년 뒤나 5년 뒤쯤 이 부지를 매각했을 때는 실제 투자한 비용만큼의 수익 부분이 남게 되는 거죠. 이 토지 전부 계획관리 지역에 있는 토지라서 공장, 창고, 사무실, 야적장, 차고지 모든 업종이 다 가능한 부지고요. 다이소라든지 편의점, 음식점이 걸어서 1분 거리에 위치하는 아주 좋은 입지 환경을 자랑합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도 도로 폭이 7m가 되기 때문에 큰 차량들도 원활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에어로밸리 2차 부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위쪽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